자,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이 값이 존재한대요. 자, 이거 인수분해 해보면 limit x가 a로 갈 때 x-2, x 플러스 2. 자, 이 값이 존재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a가 2일 때랑 마이너스 2일 때가 문제가 되겠네요. 왜냐면 a가 2랑 마이너스 2가 되면 분모가 0으로 가죠. 그래서 발산할 수가 있는 거죠. 2랑 마이너스 2만 아니면 이 값을 대입하고 대입하면 극한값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a가 2랑 마이너스 2일 때만 이 값이 존재하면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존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a가 2일 때랑 마이너스 2일 때 볼게요. 자, a가 2일 때는 limit x가 2로 갈 때 자, 이 값이 존재해야 돼요. 자, 지금 분모가 0으로 가요. 근데 분자가 0으로 안 가면 발산하죠. 그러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f2-10이 0이 돼야 되죠. 자, 그러면 f2가 10이라는 식이 여기서 하나 나오네요. 자, 마찬가지로 a가 마이너스 2일 때 볼게요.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자, 여기서도 분모가 0으로 가네요. 근데 분자가 0으로 안 가면 발산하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겠죠. 그러면 f-2 플러스 10이 0이니까 f-2는 마이너스 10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네요. 자, 이제 나 조건 볼게요. 지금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죠. 자, 우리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바꿔서 풀어주죠. 자, 그러면 나식을 유리화할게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이 값이 존재해야 돼요. 자, 만약에 fx가 1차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 얘는 루트가 씌워졌으니까 1차보다 차수가 작으니까 얘가 최고차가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얘가 1차인데 얘가 2차니까 여기선 얘가 최고차가 되겠네요. 그러면 fx가 1차일 때는 분모는 1차고 분자는 2차니까 분자가 차수가 더 크죠? 자, 그러면 발산하네요. 자, 그래서 fx가 1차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럼 fx가 2차일 때 볼게요. 자, 그럼 얘가 2차인데 루트 씌웠으니까